북적북적이는 출퇴근 시간 정장 교복할 거 없이 빽빽한 지하철 안에서 모두가 하루를 시작하고 끝내지 모두가.
북적북적이는 출퇴근 시간 정장 교복할 거 없이 빽빽한 내가 들어서면 이미 발디딜 틈도 없이 꽉 차버린 전동차의 풍경.
그리고 앉아있는 자여 유후후 심하게 조는 자를 향한 야유후후. 지하철은 세상의 축소판. 지하철에서 사람들께서 스마트폰을 한 손에 쥐고 덜컹덜컹해요. 비틀비틀비틀해요.